상점 크리에이터원에서 천사샵 9624 입력하시고 매달 후원 연장하시면 업그레이드된 쿠폰 2종을 매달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레전드 부스팅 서버 클래스 체인지 가이드입니다. 자, 먼저 클래스 체인지를 하기 위해서는 맵에서 마을로 오셔야 돼요. 뭐 주둔지나 다른 데서는 체인지가 안 되고요. 반드시 뭐 호박석 마을이나 뭐 단풍 마을 이런 마을로 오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상점 누르시고 클래스 체인지 여기 눌러보시면은 1만 골드에 할 수 있는 free class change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를 누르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장비를 좀 빼놨는데, 자, 반드시 주무기 특화 장비 빼주시고요. 이제 투구나 장갑 그리고 팔찌 이렇게 해가지고 근거리가 붙어 있는데 요것들 투구, 장갑, 팔찌도 전부 다 빼줍니다. 그래서 인벤토리에 이렇게 띄워놓고, 자, 다시 상점으로 들어가서 클래스 체인지, 여기서 먼저 클체하고 싶은 직업을 선택하시면 돼요. 레전드 부스팅 가장 처음에 시작할 때 스타팅 클래스로 추천드리는 거는 심연추방자 추천드립니다. 제가 초반에 극초반에 집행관이 얼마나 안 좋은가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지금 바로 머리 깨지고 바로 심연추방자로 클체하는 모습이고요. 집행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아퀴룬, 그러니까 스킬들을 좀 배워주고 그랬을 때부터 이제 좀 폼이 올라온다. 완전 극초반에는 추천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장비 선택으로 들어가서 특화 장비 이런 거 이제 뭐 다 바꿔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설 특화 장비 받으신 분들은 그냥 전설 특화 장비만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투구에서 아까 좀 벗어났던 대장군 헬멧 요거 교체해 주시고, 장갑 교체해 주시고, 팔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확인 누르면 이제 코인이 점점 올라가는데 1코인당 1만 골드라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괜찮아요. 자, 다음에 아키룬입니다. 아키룬에서는 내가 배워놨던 아키룬들 이런 것들 하나씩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돼요. 내가 배운 스킬들을 이렇게 클체할 때 갖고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로 클래스 체인지를 하셔도 됩니다. 바로 클체를 해도 되는데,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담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은, 자, 먼저 이 프라시아전기 게임 소식에서 공지사항, 여기서 검색창에 클래스 체인지라고 검색을 하시고 나서 제일 위에 있는 거 이거 누르시면 돼요. 자, 요거 보시면은 쭉 내려보시면 뭐 다양한 스킬들이 많습니다. 만약에 내가 인게임에서 어떤 영웅 아키룬을 뭐 보스를 잡아서 먹었다거나, 아니면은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 영웅 아키룬의 가격이 되게 좀 저렴한 거를 내가 좀 구매를 했다거나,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클체를 통해서 좀 쓸만한 스킬로 교체하는 방법인데요.
자, 제가 미리 정리해놨던 이 자료, 각 직업별로 좀 굉장히 사냥할 때 주로 쓰이는 제가 추천드리는 아퀴룬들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환영검사 같은 경우에는 뭐 제3의 검 영웅, 전투의 열광 영웅, 환영갑옷 영웅 이런 것들 사냥할 때 좀 배우고 못 배우고 차이가 커다란 그런 아키룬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만약에 이 클체하시기 전에 거래소에 내 직업에 해당하는 아키룬이 굉장히 만약에 저렴하게 올라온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회복의 오라가 지금 뭐 450다이아에 좀 최저가로 올라와 있다. 그러면은 요거를 배워가지고 클체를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기 전에 무슨 스킬로 교체할 수 있는지 미리 체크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회복의 오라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목록이 나와요. 상사수, 집행관, 환영검사, 태양감시자, 주문각인사, 심연추방자 이렇게 있는 건데, 교체할 수 있는 스킬들의 목록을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적어놓은 그런 스킬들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패스를 하시면 되고요. 한번 지금 실제로 거래소에서 좀 쓸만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자, 여기서 이제 얽힘석궁 설치가 200다이아에 올라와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얽힘석궁 설치 영웅. 자, 여기 찾았죠. 자, 여기서 이 얽힘석궁 설치라는 아키 자체도 이제 뭐 상사수를 플레이할 때 전향 쓸만하지만, 다른 직업으로 클체를 해가지고 했을 때 보시면은 집행관에서는 제가 추천드렸던 초월적 인내 영웅 두 번째 거 여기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환영검사에서는 전투의 열광이나 제3의 검 이렇게 해당이 되고, 다른 쪽은 거의 해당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집행관과 환영검사 쪽에서 굉장히 좀 쓸만한 아키룬들로 교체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거래소에서 아키룬 한번 검색해보고 여기 제가 추천드리는 목록을 한번 활용해가지고 좀 좋은 아키룬을 싸게 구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은 제가 직업이 일단 집행관인데 이 아키룬은 상사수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못 배우겠죠. 못 배우면은 애초에 클체할 때 이렇게 갖고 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점은 꼭 유의하시고요. 자, 그래서 무튼 이런 식으로 좀 클체를 하시면 된다. 저는 지금 이제 바로 한번 심연 추방자로 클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모 아이템 코인이 277개가 들어가죠. 클래스 체인지 요거 그 숫자만큼만 이렇게 딱 구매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러한 클래스 체인지는 매주마다 가능하다. 클체를 하시게 되면은 아퀴체화와 심연증폭의 강화 정보가 초기화가 됩니다. 자, 클체가 완료된 모습이고, 자, 여기서 아퀴 눌러보시면은 아퀴체화가 전부가 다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신규 서버에서는 이 아키를 찍을 때 초반에 명중을 많이 찍으셔야 됩니다. 명중이나 스킬 명중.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클체를 해서 보시면은 매주 수요일 0시 초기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요일 날 밤 11시 59분에서 딱 12시로 넘어가는, 수요일로 넘어가는 딱 그 밤에 클래스 체인지가 초기화가 돼요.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잘 활용하면 화요일 날 밤 11시쯤에 내가 심연추방자에서 거래소를 보시고, 제가 지금 현재 심연추방자잖아요. 심연추방자 스킬들을 좀 배우고 11시에 환영검사를 갔다가 환영검사에서 또 여기서 스킬들을 좀 저렴한 거를 배워가지고 또 뭐 주문각인사로 최종적으로 이제 클체를 마지막으로 하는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화요일 밤 11시쯤에서 한번 클체했다가 또 수요일 넘어가면서 클체 한번 더 하기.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께서 직접 제작을 해서 제게 보여주신 자료인데, 자, 프라시아전기 인게임 내에서 다양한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아키룬들이 존재하죠. 결사증표라든지 태양의 증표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골라야만 되는 그런 아키룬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결사증표 10만짜리랑 결사증표 20만짜리. 10만짜리는 무조건 심연의 부름 영웅 두 번째 거 심연 추방자 스킬을 골라야 되고요. 결사증표 20만짜리는 반드시 태양감시자의 돌개바람을 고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에 내가 집행관인데 결사증표 10만짜리를 믿음의 궤적을 골랐고 초월적 인내 2를 골랐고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가서 이 징계선고나 참회의 도끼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 다른 직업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상사수, 집행관, 환영검사, 주문각인사 모두 이쪽에 제가 지금 빨간 색깔 저기 박스 쳐놓은 이 스킬들을 배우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난이도가 높은 보스를 잡는다거나 드랍 확률이 낮다거나 얻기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직업이라고 볼 수 있는 심연 추방자의 심연의 부름을 골라가지고 이 스킬을 나중에 클체를 통해서 갖고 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태양감시자의 돌개바람을 골라서 제가 이렇게 박스 쳐놓은 추천 스킬로 갖고 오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 이제 빛빛맹공 같은 스킬을 얻으려면은 각성 세르갈린, 그리고 군단장 캐리움, 유니버스 최고 난이도의 보스인 빛의 황제, 이런 것들을 잡아야지 얻을 수가 있고요. 영웅 참회의 도끼 같은 경우에는 비탄의 여왕 프람이나 다른 이제 각성 보스들 이런 것들을 잡아야지 이 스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영웅 스킬을 얻는 데 있어서 일반 몬스터가 드랍처로 존재한다? 혹은 사냥터 보스가 드랍처로 존재한다? 굉장히 잘 안 나와요. 제가 처음에 게임 시작했을 때 탑의 배회자에게서 이 참회의 도끼를 얻기 위해서 우리 결사 형이 사냥을 계속했었는데 거의 한 달 동안 한 달 이상을 못 먹지 않았나. 그래서 이 영웅 아키론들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영지보스나 각성보스, 혼돈보스 이런 등급부터 좀 쉽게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자료를 꼭 참고하셔가지고 결사증표 스킬을 고를 때 참고하시고 클체를 이용해가지고 내 직업의 희귀한 스킬들로 좀 가져오시는 거를 강력하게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상점 크리에이터원에서 천사샵 9624 후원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